네, 안녕하세요. 아크리스 동물병원 원장 박천식입니다. 아, 지금부터 이제 친칠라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릴 건데요. 친칠라를 보신 수의사분도 계시겠지만 사실 못 보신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친칠라는 이 반려동물로 되게 귀엽고 그런 약이긴 한데, 선생님들이 진료하시려면 먼저 행동학, 그 다음에 간단한 해부생리, 그 다음에 어떻게 애기들을 핸들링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부터 한 다음에 질병 케이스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요거는 왜 제가 동영상을 보여드리냐면요, 친칠라가 어떤 아이들인지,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한번 영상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보시면 에, 애기들은 집을 만들어 줄 때도 이렇게 일 층이 아닌 이 층, 삼 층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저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걸 잘 하고요. 문제는 이제 급하게 무슨 일이 생겨 떨어지면 저 사이에 발목 같은 데가 끼거나 다칠 수가 있지만, 너무 이 간격이 발에 빠지지 않을 정도로 간격이 조금 좁은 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모습을 보시면 알겠지만, 어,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애들인데, 예, 다람쥐하고 토끼가 섞인 정도의 모습? 뭐 이렇게 <laughs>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 다람쥐 같은 경우는 잘 아시지만 두 손, 두 발을 들고 두 손을 잡고 뭘 먹잖아요. 얘들도 그런 행동을 보이고요. 지금 보시기엔 좀 커 보여도 굉장히 사이즈가 작은 편이고요. 어, 체중도 되게 작게 나가고 털이 이렇게 부풀어져 있어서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왜소한 편입니다. 이렇게 들고 이렇게 지내는 거죠. 귀가 굉장히 크죠. 자, 그럼 다음 보실까요? 예, 친칠라는 평균 수명이 보통 팔 년에서 십 년, 물론 십 년 이상 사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이제 평균 수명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체중은 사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이고 체온은 삼십칠에서 삼십팔 도. 예, 심박수 같은 경우는 분당 백에서 백오십 회 정도 되고 성성숙은 육에서 팔 개월 정도면 성성숙이 됩니다. 임신기간이 좀 길어요. 보통 백십일 일이 평균 임신기간이고요. 산자수 같은 경우는 평균 두 마리, 한 마리, 여섯 마리까지 날 수 있고, 이유는 보통 육 주 정도 걸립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안에 귀 있는 부분이죠. 네, 이렇게 굉장히 크고요. 예, 치아 같은 경우도 이렇게 premolar 원, molar 원, 투, 쓰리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
예, 요게 치아 한 개의 모습인데요. 겉에, 치아 겉에는 에나멜질이 있는 걸 다 아실 거고요. 가운데 이렇게 에나멜 crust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에나멜 사이사이에는 예, dentinal groove가 이렇게 있고요. 치식은 incisor teeth가 상하악에 하나하나, canine teeth는 없고 premolar 하나하나, molar 세 개, 세 개. 그래서 곱하기를 하면 전체 치아 수는 스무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상악의 incisor, 하악의 incisor가 이렇게 닿아서 뭐 이렇게 잘라 먹거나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여기에서 공간을 쑥 들어가서, 우리 강아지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치아가 있는데 바로 쑥 들어가서 예, premolar하고 molar들이 이렇게 예, 다 있고요. 이빨 하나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맞닿아서 이렇게 다 있는 구조를 갖죠. Premolar one, premolar one, molar one, molar one 이렇게 정확히 닿아서 예, 음식을 예, 갈아 먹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.